오늘은 사무엘상 사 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패전과 엘리 가문의 몰락입니다. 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두 나라가 진치고 싸우는데 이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패전합니다. 그래서 사천 명이 죽습니다. 엄청난 숫자죠. 삼 절에 백성들이 전쟁터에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 패전에 대해서 원인을 찾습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패전의 원인을 여호와께서 패하게 하셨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이 언약궤를 가져다가 그 전쟁터에서 함께 있게 하자라고 처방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서 실로에서 언약궤를 가져왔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까지 함께 왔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가 올 때 크게 함성을 지르니 그 소리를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육 절에 무슨 일이냐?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그들이 알게 됩니다. 자, 칠 절과 팔 절에 보면은 야, 우리가 이 신이 왔는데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구 절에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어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용기를 내서 이스라엘에게 공격합니다. 그래서 도리어 언약궤가 왔는데 도리어 더 큰 패전을 해서 삼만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뺏기게 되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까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삼 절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왜 우리가 패전을 했는고라고 돌아볼 때 여호와가 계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거기까지는 잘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하나님이 없음으로 자기들이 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 그러면 언약궤를 가져오면은 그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해서 언약궤를 가져왔지만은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도리어 더 큰 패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에서 우리는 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이 언제 함께 계시느냐. 전쟁의 승패는 예, 하나님 함께 계시면 이기고 하나님 함께 계시지 않으면 아, 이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시는 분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를 잊었으므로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를 잊었으므로 너희가 대적 앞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패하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됐는데 오히려, 오히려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를 잊었을 때 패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길로, 예, 너희가 한 길로 갔다가 일곱 길로 너희가 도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 안 계시느냐? 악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 엘리의 두 아들도 여호와를 알지 못했었죠. 이스라엘 전 백성, 엘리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악을 행한 겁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 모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다시 모시게 하는 방법은 악을 버리고 여호와를 기억해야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언약궤가 왔다고 해서 하나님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그 언약궤를 모시고 있는 사람들이 그 언약궤에 들어있는 언약의 돌판 안에 기록된 그 말씀을 지키고 자기들이 행했던 죄를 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방법인데, 그들은 언약궤만 가지고 오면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다고 해서 경건의 능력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형식이 있다고 해서 그 중심이, 그 내용이 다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형식을 버려서는 안 되죠. 예배라는 형식, 언약궤를 모시는 그 형식을 버릴 필요는 없죠. 그러나 그 형식 속에, 우리의 신앙 속에 진정한 마음, 진실한 마음이 들어있어야 아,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를 하는 것입니다. 언약궤는 모셨는데 그 언약궤에 기록된 내용은 하나도 그들이 지키지 않았던 겁니다. 그럴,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고 그들을 도울 수가 없었던 거죠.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해서 그런 처방을 내렸을까? 역사에서 보면, 우리 여호수아에서 보면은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언약궤를 앞세우고 제사장들이 갖고, 그 다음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육 일간 돌고 칠 일째 일곱 바퀴를 돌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었죠. 그걸 기억한 겁니다. 아, 언약궤 능력이 있구나 어, 생각한 건데 거기까지는 맞는데 언약궤 있는 능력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그 언약궤에 기록된 언약대로 지켜야, 예, 지켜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그들에게 임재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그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은 히스기야 시대에도 아수르의 십팔만 오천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 계실 때 이사야가 기도합니다. 편지를 펴놓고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이사야에게 내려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 아수르의 십팔만 오천 군대가 다 아침에 시체가 되어 누워있는 겁니다. 스가랴 십삼 장에 보니까 예, 이방들을 모아서 치러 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셔서 그 모든 치러 온 이방인들의 눈이 눈 속에서 썩고 혀가 입속에서 썩고 서로 치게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남은 자들은 매년 초막절만 되면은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하나님께 경배하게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만 하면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이 경험을 많이 했던 다윗이 시편 이십칠 편에 여호와가 나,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대적과 만난다 할지라도 내가 담대한다 하고 시편 이십칠 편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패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요, 이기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에요. 승패는 하나님께 달린 거죠. 우리가 어제 말씀도 들었습니다마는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게 하시기도 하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런데 자, 언제 하나님이 높이고 언제 하나님 낮추신지 그, 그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아이성에서 패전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이 여호수아의 태도와 이스라엘 장로들의 태도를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납니다. 여호수아가 패전을 했을 때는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울며 탄식하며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패전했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물어요. 근데 오늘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기도했다는 표현이 없습니다. 애통하는 마음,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생각에서 패전의 원인을 찾아냅니다. 자, 말씀과 기도 앞에서 패전의 원인을 찾아내는 것과 자기들의 생각으로 패전의 원인을 찾아내는 것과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이런 패전의 일, 실패할 일, 함정에 빠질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에 우리는 그 원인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럼 그 원인을 찾아낼 때 말씀을 앞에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인도로 죄를 찾아내야 되는 거죠. 패전할 때가 하나의 좋은 기회입니다. 그 패전의 기회는 우리 인생의 실패는 죄를 찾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한나는 그런 기회, 어려움을, 어려움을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를 삼은 거죠. 언약궤만 왔다고 해서, 형식만 왔다고 해서 하나님이 바로 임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느, 어느, 어느 이유 때문에, 무엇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지 그 이유를 찾아내야 하는 거죠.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나를 보내신 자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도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경노케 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한다면은 하나님이 함께 할 수가 없고 도리어 언약궤가 도리어 해가 됩니다. 언약궤가 함께 있으므로 더 큰 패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언약궤는 뺏기고 엘리의 두 아들은 죽고 무려 삼만 명이 죽임을 당하고 모든 백성들은 흩어져 돌아오게 됩니다. 비참한 패배죠. 자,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자, 회개할 때, 우리가 회개할 때 그때가 기회인데 그 회개를 정말 잘 해야 되겠다. 형식은 있다 하지만은 정말 그 속에 나의 죄를 찾아내는 회개가 없다면, 내가 나의 죄를 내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떨어졌는지 찾아 회개하라. 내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돌이켜 회개하라. 그것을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자, 예언한 대로 엘리 집안의 불행이 닥쳐옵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한날 전사하지요. 정말 비참한 일입니다. 엘리는 전쟁터의 소식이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법기와 자기의 두 아들이 출전해 있는데 군대를, 군대에 자기 자녀를 보내는 부모는 정말 마음이 다르죠. 무슨 소식만 나면은 정말 얼마나 가슴을 졸입니까? 혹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가? 실전이 벌어졌을 때 자식을 보내는 부모의 마음은 정말 한량없을 겁니다. 엘리가 그 마음이죠. 하나님의 언약궤까지가 있습니다. 언약궤로 인하여 마음이 떨릴 때 사람이 돌아와서 패전 소식을 전합니다.
언약궤를 뺏겼고 두 자녀가 죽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엘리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죽습니다. 불행이 또 거기서 끝나지 않죠. 비나스, 며느리 비느하스의 아내가 해산할 때에 그 며느리까지 죽습니다. 그리고 그 며느리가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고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자, 이런 비참한 패전은 실패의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는데, 우리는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사기와 사무엘상하서의 수많은 실패의 이야기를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실패한 그 길은 우리를 위해서 경고하기 위해서 써놓으신 겁니다. 우리는 내 속에 무슨 죄가 있는지를 돌아보고 그 죄를 돌이켜 회개하는 자, 회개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내 속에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했는가 돌아보고 그 죄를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블레셋의 입장에서도 어, 블레셋의 입장에서도 지혜가 부족한 겁니다. 블레셋이 정확하게 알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법궤가 왔다는 것은, 야, 이 법궤는 하나님의 신이 왔다는 거고, 이 신은 애굽을 징벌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그 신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안 겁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자, 이스라엘과 싸운 것은 잘한 일이죠. 그들의 입장에서. 그러나 그들에게 완전한 지혜가 있지 못한 겁니다. 이 법궤가 진짜 무엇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봅니다만은 오 장, 육 장에 쭉 보면은, 내일 보면은 법궤가 갈 때에, 법궤가 갈 때에 다곤 신, 신전에, 다곤 신, 신전에 머리가 부러지고 손발이 부러지고, 그 다음에 독종으로 그 법궤가 가는 모든 성읍의 주민들을 다 칩니다. 법궤를, 법궤는 뭐냐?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느냐? 법궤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을 모시려면은 어떤 사람이 모시느냐? 경건한 자가 모시는 겁니다. 죄가 있는 자가 법궤를 모시는 자, 모시면은 그에게 재앙이 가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법궤를 모시면 안 된다는 걸 모르는 거죠. 법궤가 왔을 때 재앙이 있다는 걸 모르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경건한 하나님이 죄인에게 왔을 때 그, 그 죄인들은 도리어 해를 입는 겁니다. 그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법궤를 모실 수 있느냐? 자, 출애굽기에 나온 것처럼 성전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전으로 건축하고 경건한 자가 모셔야 되는 겁니다. 충실한 제사장, 삼 장에 나온 것처럼 충실한 제사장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경건하게 모셨을 때 그 법궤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임재하는 것이고, 그들이, 그들이 그 하나님을 모셨을 때에 그 법궤가 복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블레셋은 그것을 몰랐기에 법궤를 가져옴으로 큰 손해를 보게 되고 그들은 큰 재앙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어떻게 그 하나님을 모셔야 될까요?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모셔야 되는 겁니다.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모시지 아니하고 엘리의 자녀들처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멸시한다면 도리어 도리어 그 재앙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임재와 경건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을 경건하게 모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실패의 역사를 배웠습니다. 블레셋과의 사이에서 전쟁에 패하고 법궤를 뺏기고 제사장의 두 아들까지 죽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실패를 통하여 죄를 돌이켜야 하는데 돌이키지 못했던 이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회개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건의 모양이 있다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섬겼을 때 주님이 임재하는 것을 주의 말씀을 통해 알려주셨사오니 진실한 마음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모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도리어 두려움으로 온전한 경건함으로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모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충실하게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에 나를 비추어 나의 죄를 찾아내고 돌이켜 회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언약한 대로 지키며 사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으로 죄를 찾아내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앞에 성령의 인도로 내 죄를 찾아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에 언제나 주의 임재가 있으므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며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환난을 당할 때에 아버지 자신을 돌아보아 죄를 돌이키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죄를 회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우리들 주님, 이 민족의 죄와 나라의 죄를 내 죄로 회개하는 예레미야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루살렘을 보고 눈물을 흘렸던 예레미야의 눈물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예레미야 안타까웠고 간절한 기도가 우리의 입에서 나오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괴로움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자들 낙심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한나처럼 그 괴로움 속에 하나님을 모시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시고, 더 사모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길로 인도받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여호와의 즐거움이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성으로 드리는 예물 기뻐 받아 주옵시고, 하늘 문을 열고 하나님 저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뜻이 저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